자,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듯이 이렇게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매매를 한다라는 거는 어떤 분들은 차트를 보지 마라, 뭐 어떤 분들은 차트를 봐야 된다, 뭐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는데요. 내 생각에는 그래요. 나한테 맞으면 보고 안 맞으면 안 보고. 자, 답이 없죠, 여러분. 답이 없어. 예를 들어서 난 수급주만 할래. 난 수급주만 해서 아무것도 몰라. 그럼 수급만 보고 수급 많은 거 사고 그냥 느긋하게 야금야금 적금 들어놨다가 내려갔어. 오케이. 너 상폐 안 당할 거지? 좋아 좋아. 난 너 모아갈래. 하고 1년이고 2년이고 꾸준하게 적금 들어놓는 듯이 하다가 그것이 한 50% 이상 먹어가면 반반씩 이제 반씩 분할 청산해서 먹는 방법도 좀 있겠고, 이거는 여러분들 마음이죠. 내 자본과 내 주변 환경과 내 성향에 맞게 해야지 무조건 이건 아니다 기다라고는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맞다 저게 틀리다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그거는 딱 반대합니다. 이렇게 급등 빠바방 올라가서 무조건 꼭대기에 올라간 것이 더 갈 것이다 라고 하고 달겨들어가는 매매, 이 매매는 비추. 그러나 이것도 틀리지 않다. 왜? 나는 힘이 세고 강한 거를 당일날에 몇 분 사이에 몇 초 사이에 빠르게 먹고 나올 수 있어. 난 이 급등 스케일이 돼. 대응이 돼. 하면은 그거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거 할 수 없으면 저는 아예 쳐다도 보지 마라. 줘도 먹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전에는 저도 그런 걸 엄청 많이 먹었죠. 물론 그게 이렇게 자본 자금을 회전하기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긴 하나 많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조금 위험성은 좀 있죠. 그 매매를 하려면 여러분 제가 해외 선물 옵션 연습하듯이 끊임없이 급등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문 밖에서 하늘이님이 단주로 저렇게 연습을 꾸준히 하고 있죠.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어요. 자, 이렇듯이 내가 하고 싶으면 열심히 연습을 해서 내 거 만든 다음에 내 실투를 들어가는 거지. 그렇지 않고 실투 들어갔다가 위에서 물렸어. 아, 이거 마이너스다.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어떤 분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야, 금양이 이거 진짜 간다. 막 너무 많이 간다. 우리 금양 이거 초반에 줬다가 안 줬죠. 이렇게 줬는데 이런 거를 먹겠다고 요 자리에서 먹겠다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요 자리에서. 물론 괜찮아요. 틀린 건 아니야. 하지만 이거를 만약에 사고서 이거를 정리를 못했다면, 물려있다면 얼마나 많이 물려있을까요? 한 여기까지는 휙 갈 수가 있는 거겠죠. 그죠? 이제 이 정도 간다라는 거 여러분 눈에 보이죠? 그죠? 이 정도는 아, 밀리면 여기까지 내려오겠다라는 거 이제 보일 거예요. 이런 거를 굳이 왜 해서 리스크를 크게 안고 가요. 그렇죠? 자, 일단 제가 오늘은 한번 카카오를 한번 볼게요. 카카오. 이 카카오가 굉장히 아주 배 아픈 종목이었는데요. 자, 이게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었나요? 그려보면 어때요? 이렇게 이때죠. 이때 이 2014년부터 내려왔다가 얘는 어땠어? 자, 여러 번 이렇게 기회를 줬었죠. 여기서도 한번 주고 선으로 여기서도 한번 줬다가, 그쵸? 이렇게 왔다가 한번 또 두 번 이렇게 왔다가 줬어요. 그죠? 이렇게 왔다가 어떻게 했어? 자, 요때 저점이 높아지면서 요때부터 아주 그냥 하늘 높은지 모르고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요때는 어디서 사도 다 수익이었죠. 자, 그랬다면 이 종목은 어디에서 팔았어야 돼? 요때쯤 팔았어야겠죠. 요때쯤 최소한 그래도 뭐 요때쯤은 그래도 또 내려왔었겠지. 그죠? 근데 이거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언제 어떻게 팔아야 돼 하고 보면은 선을 한번 길게 한번 늘려뜨려 볼게요. 이렇게 길게 늘려뜨려 보면 어때요, 여러분? 응? 이렇게 보면은 얼른 보이지 않아요? 자, 고점이 높아지다가 아, 여기서는 나는 이탈하면은 팔았어야 되는 거였구나. 그래, 이때 내가 못했어. 그럼 최소한 또 나는 요때는 수익을 챙겼어야 되겠네. 요때는. 그쵸? 그런데 이거를 못하고 그냥 산 가격에 아직도 마이너스를 가지고 있는 분이 아마 계실 겁니다. 자, 그럼 주봉을 한번 볼게요. 봐. 자, 고점이 높아지다가, 그쵸? 고점이 높아지다가, 이렇게 높아져서 고점이. 그러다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분명히 낮아지고 있는데, 이분들이 샀을 때 여기서, 아, 이제 챙겼으면 좋겠다. 근데 하루 뚝 떨어졌어. 그럼 이때 얼른 챙겨도 상관없어요. 이 정도는 머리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머리. 그죠? 머리다 여기는. 난 머리는 안 먹고 어깨까지만 먹을래. 여기까지만 먹었으면 아마 수익이었을 건데 여러분들 욕심 때문에 이러다가 또 가겠지 하는 마음에 여러분들 이거 수익을 못 챙겼을 겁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또 다음에 이게 어떻게 됐어요? 그 다음 거 한번 볼까요? 그 다음 보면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그래, 내렸다가 올랐다가 다시 내렸어. 아, 그럼 최소한 여기를 넘어가면 안 되는 거지, 이 선을. 그쵸? 근데 이 선도 넘어갔어요. 여기서도 손절 처리를 사실은 했어야 됩니다. 그러나 또 이렇게 올라갈 줄 알고 못했어. 그럼 또 어때요, 이제? 이번에는 여기까지 왔네요. 여기도 이탈을 해버렸어요. 지금 이제 여기도 이탈을 해버렸어요. 여기까지. 그쵸? 61,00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아마 이게 많이들 이제 안타까운 모습들이 제가 보이고 있는데, 이거 뭐 이렇게 주봉도 보면 그렇지만 일봉도 역시 마찬가지죠. 고점이 높아지던 것이, 그죠? 차근차근 요쯤에 삽니다. 요쯤에서 샀어요. 아, 좋았어. 좋았어. 아, 좋았어. 좋았어. 못 팔았어. 여기서 더 갈 것 같아. 그래. 내렸다가 더 올라갔어. 그런데 여기서 팔으면 좋은데 최고점. 자, 보면은 어디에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우리가 눈으로 봐도 아, 여기까지 올라왔네. 최고점이네. 그러면 여기서 다는 못 팔아도 반 정도만이라도 팔으면 어떨까? 2분의 1만이라도. 2분의 1만이라도 팔으면 좋겠죠. 2분의 1만이라도, 2분의 1만이라도, 그죠? 2분의 1만이라도 팔으면 얼마나 좋아. 근데 그걸 못 팔았어요. 더 올라가겠지, 더 올라가겠지. 자, 배 아픈 이야기는 하나만 하고, 이렇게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아, 여기서 손절해야 될 선이었네. 이날 무슨 날이 있었는지 푹 떨어졌어요. 그렇죠? 푹 떨어졌어요. 역시 주봉하고 똑같아, 여러분. 이거 여기서도 푹 떨어졌어요. 손절선이었어. 아, 그래? 그럼 여기서도 또 손절선이었네. 아, 손절선이었는데 여기서도 맞았어. 여기. 그죠? 여기로 위로 올라갔다면 여지가 좀 있었겠지만 올라가는 듯 하다가 다시 내려앉았어요. 그쵸? 보세요. 강한 지지가 내려오면은 강한 저항이 돼버리는 거예요. 또 한 번 저항이 어디 왔어? 저항도 여기 부딪혔죠? 이렇게, 그쵸? 지지가, 그죠? 저항이 됐고 여기도 지지가 올라갔다가 내려왔어요. 근데 이거를 뚫지 못하고 그냥 다시 내려왔어. 그럼 여기는 강한 지지가 되는 거예요. 이거 강한 지지가. 지지가 얼마나 됐어요? 몇 개나 되어 있어? 그쵸? 이렇게 세 개나 되어 있네요. 여기부터 지지야. 여기부터. 여기부터 지지가 된 거야. 이렇게. 여기부터 저항, 저항, 저항. 지지, 지지. 여기 저항 못 뚫었어요. 저항 못 뚫었어요. 그런 상태여서 다시 얘가 밑으로 내려왔다는 얘기죠. 자, 그럼 얘가 만약에 또 올라간다면 또 강한 저항이 부딪히겠죠. 저항은 자꾸 부딪히는 거예요. 이렇게. 어디까지? 딱 맞죠? 이렇게. 자, 요 선과 요 선과 요 선과 요 선과 이 강한 저항 자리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그럼 얘는 올라간다 할지라도 이제 저항이 부딪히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면 굉장히 좋겠지만, 그렇다면 여기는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그동안 제가 끊임없이 이제 강의를 했던 거잖아요. 그렇죠? 끊임없이 강의를 했던 거예요. 얘가 이제 다시 보겠다면은 밑으로 내려간다면 얼마나 내려갈지 몰라. 더 내려갈지 안 내려갈지. 그러나 어때요?
요 선을 치고 올라간다면, 그쵸? 이렇게 올라가 준다면, 올라갈 때 요 추세선이 만들어진다면 사면 좋겠죠? 그쯤이 한 요쯤 되겠다. 그렇죠. 한 요쯤 정도. 뚫고 올라가면은 사면 좋겠죠. 물론 이제 나는 시간 괜찮아. 나는 괜찮아. 아, 싸졌다. 싸졌다고 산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라고 그랬죠. 싸졌다 사다가 이제 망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싸졌다고 사다가 망할 수도 있어. 이 파동의 폭만큼 여기는 움직였었네. 그죠? 조금 더 올라가다 여기다, 그죠? 이 폭만큼 떨어졌다면 이 폭만큼 얘가 떨어진 거죠. 그죠? 그러면 이 폭이 또 내려갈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올라가지 않는다면은. 이런 위험성을 가지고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공부하니까 어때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